언덕 아래는 아침 안개가 걷히면서 왜놈들의 누각선 열두 척이 뚜렷이 모습을 드러냈어. 물결 위에 덩그러니 떠있는 놈들의 배는 험악한 기세를 내뿜고 있었지만 정작 산허리에 자리 잡은 왜적들은 조금도 앞으로 나서지 않고 그저 멀찍이 알짱대기만 했지. 이순신은 이를 악물고 활을 집어들었어. 활슈위를 팽팽히 당겨 힘껏 화살을 날렸지만 허공에서 힘없이 떨어질 뿐 놈들에게는 전혀 닿지 못했어. 평강은 그 모습을 보고 입술을 깨물며 곧장 조총을 들고 앞으로 나섰어. 그녀는 호흡을 고르고 정확하게 조준했지만 하는 건조한 파열음과 함께 총알은 바닷물에 힘없이 빠져버렸어. 그 장면을 본 평강은 불만 가득한 표정으로 투덜거렸지. 뭐야 이거? 조총도 거리가 안 되잖아. 때였어. 썰물이 급격히 시작되면서 물이 빠르게 얕아지고 있었지. 거북선과 판옥선처럼 무겁고 큰 배들은 이대로 들어가면 그대로 갯벌에 걸려 좌초할 수밖에 없었어. 상황은 점점 더 초조하게 변해갔어. 이순신은 안타까운 눈빛으로 수면을 바라보며 깊은 고민에 빠졌어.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결심을 내리고 단호하게 명령을 내렸어.
전 함대, 즉시 뱃머리를 돌린다. 놈들 유인하겠다.
도망치는 척 천천히 움직여라.
평강은 이 명령을 듣고 깜짝 놀라 이순신에게 따졌어. 아니 영감, 저놈들이 새대가리도 아니고 그걸 믿겠어? 저게 무슨 초딩용 작전이야? 이순신은 그녀를 빤히 쳐다보며 낮은 목소리로 단호히 대답했어.
그래도 해보는 데까지는 해야지.
그 말에 평강은 투덜거리며 조용히 물러났어. 함대는 이순신의 명령대로 천천히 뱃머리를 돌렸고 노젓는 속도를 조금씩 늦추며 마치 겁에 질려 도망가는 듯한 연기를 했어. 병사들은 모두 숨을 죽인 채 불안한 표정을 지었지만 속으로는 놈들이 미끼를 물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지. 그때였어. 산허리에서 왜놈들이 갑자기 소란스러워지더니 서둘러 배에 올라타기 시작했어. 놀랍게도 놈들은 우리를 진짜 도망치는 줄 알고 흥분한 채로 군선을 이끌고 쫓아오기 시작했어. 평강은 눈이 휘둥그레져서 입을 쩍 벌렸지. 와, 진짜 미친놈들 아니야? 저거 진짜 믿고 쫓아오네. 새대갈길이 따로 없네.
그 순간 이순신의 눈빛이 번쩍였고 입가엔 작은 미소가 번졌어. 이제 다시 그가 날카로운 목소리로 명령을 내렸지.
좋아. 다들 준비하라. 놈들을 최대한 가깝게 끌어들인 뒤에 일제히 포격을 시작한다.
숨죽여 있던 병사들의 눈빛이 사납게 빛나기 시작했고 전선 위의 포수들은 조용히 대포를 장전하며 조준을 마쳤어. 평강은 조총을 다시 고쳐잡으며 중얼거렸어.
걸려들었네, 왜놈들. 이제 다 뒤졌어.
거세지는 바람과 함께 긴장된 침묵이 다시 찾아왔고 바다는 서서히 왜놈들의 군선이 가까워지는 것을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었어. 이제 곧 비와 불길이 바다 위를 뒤덮을 참이었지. 이순신은 긴장 속에서 놈들을 사천만 깊숙한 곳으로 끌어들였어. 파도는 숨을 죽이고 있었고 바다 위는 묘한 침묵 속에 짙은 살기가 흐르고 있었지. 모든 병사들이 숨소리조차 제대로 내지 못한 채 지휘관의 입술만을 바라보고 있었어. 그리고 마침내 이순신이 손을 들어 하늘 높이 올리며 외쳤어. 전군 돌격! 거북선을 앞으로 밀어라! 순식간에 두 척의 거북선이 수면 위를 미끄러지듯 돌진했어. 차가운 바닷물을 헤치며 무섭게 나아가는 거북선의 강철 몸체는 마치 바다 위로 솟아난 악마처럼 보였어. 배 앞쪽의 용머리가 크게 입을 벌리는 순간 귀를 찢는 폭음과 함께 용의 입에서 불길이 터져나왔지. 쾅쾅! 각종 총통에서 뿜어져 나온 불꽃은 거대한 불길로 피어나 놈들의 배 위를 쓸어버렸어. 순식간에 불타는 왜놈들의 배 위에서 놈들의 처절한 비명이 울려 퍼졌고 배가 조각조각 찢기고 깨지며 파편과 불길이 하늘 높이 튀어올랐어. 하지만 왜놈들도 그냥 당하지만은 않았어. 당황한 놈들이 필사적으로 조총을 난사함에 대응했지. 수백 발의 총탄이 거북선의 철갑위를 빗줄기처럼 쏟아졌지만 강철 갑옷 위에서 맥없이 튕겨나갈 뿐이었어. 병사들은 그 광경을 보며 거친 환호를 질렀어. 이것이 바로 우리 함대의 힘이다. 한편 평강은 숨을 고르고 갑판 위에서 무릎을 꿇은 자세로 조총을 단단히 잡았어.
그녀의 손끝이 총구와 완벽히 일직선을 이루었고 그녀의 파란 머리칼은 바닷바람에 흩날리며 매섭게 그녀의 얼굴을 스쳤어. 탕! 한 발의 총소리와 함께 왜놈 장수의 머리가 터져나갔어. 그녀는 미동도 하지 않고 다시 빠르게 총알을 장전했어. 탕! 탕! 연이어 정확한 저격이 이루어졌고 그녀의 얼굴엔 차가운 미소가 번졌어. 봤지? 내가 그냥 재능충이라니까? 온달은 웃으며 그녀 곁을 스쳐 지나갔고 붉은 머리를 휘날리며 전투가 치열한 갑판 위로 뛰어들었어. 놈들의 선상에 올라선 순간 온달은 다시 악귀로 변했어. 그의 칼은 마치 바람처럼 가벼우면서도 벼락처럼 잔혹하게 놈들의 목을 베었지. 붉은 피가 솟구쳤고 그의 얼굴 위로 튄 피가 광기 어린 눈동자와 섞이며 기이한 아름다움을 만들어냈어. 그 순간 지휘함 위에서 냉정히 상황을 지켜보던 이순신이 손을 높이 들며 날카롭게 명령을 내렸어.
전군! 갑을 잡았다! 일제 발포!
일순간 모든 함선에서 동시에 포격이 시작되었고 바다는 불과 연기, 폭발과 파괴로 가득 찼어. 왜놈들의 함선은 그 충격과 불길 속에서 처참하게 산산조각났어. 무수한 파편들이 하늘로 솟구쳤고 타버린 돛조각과 선체가 바닷물 위를 떠다니며 파괴의 흔적을 남겼어. 살아남은 왜놈들이 겁에 질려 바다로 뛰어내렸지만 이미 늦었어. 물속에서도 배 위에서도 온달과 병사들의 칼날이 기다리고 있었지. 놈들의 목은 수없이 베어졌고 바다는 적들의 붉은 피로 짙게 물들었어. 그렇게 사천만은 죽음의 전장으로 변했어. 이순신이 치밀하게 계획하고 거북선과 평강의 정확한 조총 사격, 그리고 온달의 잔혹한 백병전이 완벽히 어우러진 그 순간이 바로 제이 차 해전의 서막이었던 사천해전이었어. 사천의 불타는 바다가 어둠 속에서 서서히 잔잔해졌을 때 이순신은 사천 땅 모자랑포현 용현면 주문리로 물러나 진을 치고 깊은 밤을 맞이했어. 짙은 밤하늘엔 초승달만이 희미하게 걸려 있었고 조용히 몰아치는 바닷바람 속에서 병사들은 전투의 흥분을 잠재우며 잠시 휴식을 취했지. 하지만 전투는 완벽하지 않았어.
군관 나대용과 이설이 심한 부상을 입었고 무엇보다 이순신마저도 왼쪽 어깨에 왜놈들의 철환을 맞고 말았어. 지휘막 안에서 조용히 칼을 들어 상처 부위를 째고 탄환을 빼냈는데 그 깊이가 무려 육 센티미터나 되었어. 상처에선 붉은 피가 계속해서 흘러내렸고 이순신의 얼굴은 창백해졌어. 하지만 그는 아픔도 내색하지 않은 채 상처를 조용히 응시할 뿐이었지. 그 모습을 본 평강은 눈이 커지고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어.
영감, 이게 뭐야? 아, 총이나 맞고. 진짜 속상해 죽겠네.
평강의 눈에 눈물이 맺혔고 그녀는 분노와 걱정에 젖어 이순신의 팔을 붙들었어. 그녀의 파란 머리는 땀과 피에 엉겨 있었고 목소리는 울먹이며 떨렸지.
누구야, 영감? 누가 쐈어? 내가 그 새끼 모가지 따러 갈게. 진짜 죽여버릴 거야. 누구야? 얼굴 봤어?
이순신은 그런 평강을 보며 허탈하게 웃었어. 차갑고 거친 손으로 그녀의 머리를 가만히 쓰다듬으며 나지막이 말했지.
내가 어찌 알겠느냐. 총탄이 날아오는 게 보이냐.
하, 진짜 짜증, 차 좀, 왜 하필 영감이야. 총이나 맞고 진짜. 평강은 속상해서 울먹거리며 혼자서 계속 투덜거렸어. 그때였어. 옆에서 가만히 지켜보던 온달이 어색하게 헛기침을 하며 가슴 쪽을 손으로 슬쩍 눌렀어. 그의 손가락 사이로도 붉은 피가 주르륵 흘러내리고 있었어. 평강, 나도 좀 다쳤는데. 평강은 눈물을 닦다가 순간 짜증 섞인 표정으로 휙 돌아봤어.
그래서 어쩌라고. 피가 나면 알아서 닦든지 왜 나한테 그래?
온달은 순간 멋쩍은 표정으로 굳어졌고 주위의 병사들이 그 모습을 보고 슬며시 웃었어. 이순신 역시 조용히 웃었고 그의 얼굴에는 상처의 고통보다는 병사들과 함께 있는 따뜻함이 어렸어. 밤바람이 지휘막 안을 서늘하게 스쳐 지나갔지만 그곳엔 묘한 따스함과 긴장감이 함께 머물렀어. 평강은 여전히 투덜대며 이순신의 상처를 정성스레 닦아냈고 온달은 슬며시 혼자서 상처를 돌보며 작은 한숨을 쉬었어.
그렇게 사천만의 어두운 밤은 깊어져 갔지.